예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사 오백이십팔 번째 시간으로 꿈해몽과 꿈분석 이십일 탄 통영에서 동전 백 원을 주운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 어떤 분이 그 통영에서 동전 백 원을 주셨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자기가 동전 백 원을 주셨기 때문에 아주 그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저 무슨 놀러 와서 심심파적으로 한 물을 경향이 그 어떤 경우가 있었죠. 그래서 나는 그 설명을 하기를 통영이라는 것은 그 삼도 수군 통제령을 통영이라 그러고 있죠. 이순신 장군이 그 전라도, 충청도, 또 그 다음에 그 경상도 그 세 도를 묶어서 통제사가 됐기 때문에 이것을 통영에서 본부를 두었기 때문에 그 삼도 수군 통제령이 있는 곳이 통영이다. 그런데 그게 백 원짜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? 백 원짜리라는 것은 우리는 이순신 장군을 뜻하는 것이죠. 이순신 장군은 최초의 그 철갑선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물론 나대용이가 만들었지만 그러나 이순신 장군이 그 주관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의 공이죠. 그래서 이것은 철갑선이기 때문에 백 원짜리 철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그 동전 백 원짜리가 좀 희지요. 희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은 백의종군을 했죠. 천오백구십칠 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서 우리는 전라좌수사가 됐지만 그 이순신 장군이 나중에는 그 원균의 모함을 받아서 어떤 모든 직위를 박탈하고 완전히 요즘 같으면 이등병 신세가 돼서 우리가 백의종군, 그러니까 백이라는 흰옷이라는 것보다는 아주 백성된 그 몸같이 아주 계급의 떨어진 어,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백의종군한 상태에 있다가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그 의미를 그 백 원짜리로 표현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또 이순신 장군이 철갑선이기 때문에 희고, 그 철로가 만들어진 동전이고 또 백의종군이니까 백 원짜리고 그래서 이순신 장군을 뜻하죠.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칠 년간 그 왜군하고 싸우는 어떤 협력한 나라를 세운 그 최고의 공신입니다. 그런 분이 그러니까 뭐 전라도 쪽이 하고 경상도가 합한 것이죠. 그쪽에는 충청도는 좀 떨어져 있지만 그래서 우리는 그 전라도 같으면 호남지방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경상도와 호남하고 같이 현실의 정권을 연결해 보면은 김대중 정권하고 노무현 정권이 두 정권이 전라도와 경상도가 합해진 어떤 그 시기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는 김대중 정권과 노무현 정권에서 뭐 정부에서 무슨 그 송사할 일이 있어서 조금 이것이 그러니까 거의 한 칠 년 이상 그 끌고 있는 그 어떤 송사 문제가 있느냐고 하니까 굉장히 놀랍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은 그 김대중 정권 때 자기가 땅이 국고에서 완전히 나라에서 뺏겨 가다시 가다시피 했는데 옳은 보상도 받지 못하고 굉장히 억울하게 돼가 있다면서 그 재산이 한 백억쯤 된답니다. 그 백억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백 원짜리 주웠다는 것 자체는 자기가 나중에 끝끝내는 뭐 시간이 좀 오래 걸릴지 모르겠지만 끝끝내 승리를 한다. 성수를 한다. 왜 그러냐면 이순신 장군이 끝끝내 외적을 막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떻게 그렇게 돈 백 원짜리를 가지고 통영이라는 그것이 단서가 하나 되기는 되지만 어떻게 그 어떤 양대 정부를 아느냐면서 굉장히 놀라운 그런 표정을 지었죠. 근데 왜 그러냐면 백제 문화가 일본에 갔기 때문에 일본하고 연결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. 그 다음 시간에는 그 충치 이빨 여섯 개 흔들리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